네. 어, 여러분들 어, 이제 가을이 다가왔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함께 이렇게 또 즐기게 되니까 뭔가 옛날 생각도 새록새록 나고, 근데 또 이제 현장 반응이 없으니까 약간 좀 쓸쓸하기도 하네요. 근데 어, 아까 제가 무대 올라오기 전에 생중계를 보고 있었어요. 근데 댓글에 어, 막 뭐 백현아 사랑해 이런 말들을 많이 적어주시더라고요. 어, 너무 또 감사하단 말씀 드리고 싶고, 제가 지금 헤드셋을 교체하는 동안 여러분들은 이 모습들을 생중계로 보고 계시겠죠? 저는 무대 뒤에서 이러고 있답니다. 네, 약간 가쁜 뭔가 에이에스엠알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 빨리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뭐 무대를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어! 아, 빨리 우리 에리 여러분들 보고 싶습니다. 빨리 콘서트도 하고 싶고, 요즘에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잖아요. 뭔가 콘서트 디비디를 보거나 그렇게 옛날에 이제 팬분들의 이제 함성 소리를, 함성 소리가 있는 그런 무대들을 뭔가 다시 보면은 너무 그때 생각이 나서 너무 그리워요. 지금을, 지금 또 보고 계시는 분들도 다 똑같은 마음이겠죠. 오랜만에 또 들려드리는 노래인 것 같아요. 다음 노래 캔디 들려드릴게요. 엑소엘 사랑합니다.